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아, 추석 연휴 기간에 이제 일부 장관들 어, 관련해 이제 불거진 논란 때문에 여권의 분위기가 좀 개각을 좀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쪽으로 지금 어, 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그 보면 이제 강경화 외교부 장관 남편 이일병 교수가 이제 미국의 요트 여행, <laughs> 그 좀 사실은 뭐 말이 안 되는 그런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좀 시끄럽죠. 그리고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 추석 인사 포스트 여러분 보신지 모르지만은 그 조금 말썽이 또 됐습니다. 이런데 이제 비판 여론이 상당히 들끓고 있었고, 더구나 이제 아들 군 특혜 의혹에 대응하는 추미애 법무장관의 강경 메시지, 뭐 검찰에서 이제 무혐의가 나오나자 말자 모든 언론들 잘못된 부분들을 그 자기한테 비난했던 사람들을 고발하겠다, 강경 대응하겠다 하는 이런 또 메시지가 국민 감정을, 정서를 자극하면서 여권 내부에서 아, 이건 이렇게 지금 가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주장하는 목소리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물론 뭐 청와대는 그런 계획이 없다고 하지만은 문재인 대통령 임기 후반기에 어떤 분위기 쇄신을 하고 국정 동력을 좀 안정적으로 확보하려고 그러면 결국 인적 교체 카드를 좀 꺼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게 일반적인 여론입니다. 더구나 문재인 정부 안에는 원년 멤버 장관들이 상당수 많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 좀 바꿔줘야 되고, 더더구나 이제 내년에 이제 지방선거가 있기 때문에 지방선거를 대비하는 장관들도 좀 내보내줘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다섯, 여섯 개 부처가 뭐 된다, 뭐 그 이야기를 하는데, 여권 내부에서는 이제 국정감사, 내년 예산안 처리 등 일정을 감안하면 당장 뭐 장관들을 바꾸지는 못하겠지만은 올 연말쯤은 뭔가 좀 개각을 하고 새 얼굴로 임기 오 년차를 맞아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이야기를 지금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문재인 정부 출범 때부터 함께온 원년 멤버들, 강경화 외교부 장관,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을 포함해서 김현미 국토부 장관, 이런 분들, 이런 분들 좀 바꿔줘야 된다. 뭐 그런, 너무, 너무 필요하죠. 피로감이 쌓이고, 박능후 장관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사실은 교체 시기가 계속 늦어진 거죠. 그러니까 언제라도 이제 후임이 인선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다가 이제 보건복지부 공식 페이스북 블로그에 박 장관 사진이 담긴 추석 포스트, 뭐 차관들도 다 이제 일 차관, 이 차관까지 그냥 인물 번듯하 해가지고 나온 포스트입니다. 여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만, 그게 구설수에 오른 것도 이제 교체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김현미 국토부 장관 역시 이제 지난해 교체 되려 했죠. 바꾸려 했죠, 사실은. 했는데 후임으로 지정된 최정호 후보자가 뭐 뜻하지 않게 낙마하는 바람에 뭐 자리를 더 지키게 된 겁니다.
그래서 뭐 어차피 어떤 면에서 보면 연말 교체 대상에 이제 들어가는 게 확실하다고 이제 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될 경우에 이제 김현미 장관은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지방선거에서 경기지사 또는 전북지사에 출마하거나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 후임으로 이제 발탁될 것이다. 사실 뭐 노영민 대통령이 이주주택 문제로 사실 뭐 사표를 쓰고 막 그래서 그랬을 때 후임으로 이제 김현미 장관이 거명되기도 했었죠. 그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강경화 장관은 사실은 문 대통령 임기 내내 이제 자리를 지킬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했습니다. 크게 어, 대북이나 외교 문제 뭐 자기 색깔이 없, 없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그럴 수도 있다 했는데, 십일월 이제 대선 결과에 따라 가지고 외교 전략도 변화가 좀 불가피하다는 이런 이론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강 장관 역시 개각 대상에 들어갈 것이라는 분석이 많이 있습니다. 최근 또 남편인 이일병 연세대 명예교수가 뭐 이 전부 다 외국에 다 못 나가고 자제하라고 하는 국가 방침에, 외교부 방침에 또 <laughs> 역행하듯이 요트를 사러 요트 여행을 미국으로 갔습니다. 정말 뭐 황당하죠. 물론 여권 내에서도 뭐 이건 잘못됐다 뭐 그런 공식 공개적으로 비판도 했고 강경화 장관도 사과를 했습니다만은 거취 문제로까지 연결될 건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어쨌든 뭐 한 달이 빌미를 주고 있는 거죠 지금. 그 이런 원년 멤버 이외에 내년 사월 보궐선거, 이십이 년도 이제 지방선거 출마 일부 장관 교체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시장 후보로 지금 거명이 되고 있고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도전할 것이라는 지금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재명 경기지사가 대선에 이제 출마할 경우에 차기 경기지사를 노리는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또 이제 출사표를 던지고 그만둘 수도 있다. 유은혜 장, 부총리도 상당히 오래됐죠. 그래 될 경우에 이제 개각 규모가 이제 상당히 커지는 겁니다. 한 다섯, 여섯 개 부처 이상 중폭이 될 것이다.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제일 고민이 이제 그겁니다. 이게 아들 군복무 시절에 특혜 의혹에 휩싸였던 이 추미애 장관, 이 어떻게 할 것이냐. 참 추미애 장관은 어떤 면에서는 이 정권에서 참 돌발 변수 비슷한 어떤 부담을 주는 그런, 어, 뭐라 그럽니까? 요인이라 그럴까요? 추미애 장관 자체가 뭐 아주 개성이 그냥 막 아주 고집도 세고 강한 그런 부분이 있긴 있는데, 지금 사실은 뭐 검찰에서 무혐의 끝났습니다만 거짓말, 스물여섯 가지의 거짓말을 했다는 어떤 논란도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개각해야 돼 하는 게 현 정부의 부담을 줄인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그 뭐 사실은 추 장관이 조국 장관의 후임으로 들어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또 윤석열 총장과의 어떤 각을 세워서 검찰을 장악하는데 아주 성공적이었다고 지금, 어, 현 여, 여권에서는 자평을 하고 있는 바닥이기 때문에 뭐 이 검찰에 사실은 무혐의까지 난 아들 군복무 특혜를 가지고 개각을 하는 거는 뭐 명분은 크게 없긴 없습니다. 없지만은 뭐 여론이 좀 또 좀 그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돌아가면 아무래도 심각하게 한번 고민을 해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제가 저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 지금 부산 이 정, 이 현대 문재인 정권에 있는 여성 장관들은 거의 다 바뀐다고 봐야 합니다. 강경화 장관, 그 다음에 뭐 김현미 장관, 그 다음에 저 유은혜부총리, 그 다음에 박영선 장관, 다 현직 국회의원으로 하던 있던 사람들을 다 장관으로 이제, 어, 보임을 해가지고 거의 한 뭐 오래됐죠. 오래됐고 하기 때문에 이번에 다 바뀔 것이 아니라 다 바뀌네요. 여성 장관은 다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볼 때는 제가 생각할 때는 한번 이렇게 물갈이를 해가지고 분위기도 쇄신하는 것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추미애 장관이라든지 저기 뭐 강경화 장관 뭐 이런 분들은 좀 바꿔야 됩니다. 너무 그 뭐 국민들 정서에 맞지 않잖아요. 김현미 장관도 물론 뭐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이런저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만은 뭐 부동산이야 김현미 장관 책임으로 돌리기에는 좀 구조적으로 좀 멀죠. 멀고 박능후 장관도 좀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를 지나면서 기간이 연장된 게 있고 해서 다 개각될 요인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봐서 일단은 뭐 이번에는 한번 물갈이를 해가지고 변화를 좀 주는 게 맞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빨리 제대로 된 결단을 해가지고 어 좀 분위기를 쇄신하고 국민들의 어떤 뭐라 그럽니까 좀 이미지 업을 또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지금 뭐 대통령 지지율이 부정적인 지지율이 긍정보다 더 높지 않습니까? 최소한도 임기 말에 지금 레임덕을 좀 줄여가면서 하려 그러면 그런 어떤 개각의 어떤 그 카드도 과감하게 쓸 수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또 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